오늘 컨텐츠가
아, 오늘 컨텐츠제 이거? 오늘 뭔데 무슨 컨텐츠길래 지금 바퀴벌레 뒷다리 같은 녀석이 나오는 건데 도대체.
너 퀘스트를 받을 거거든 이제?
응. 퀘스트?
이 NPC한테 퀘스트를 한번 받아봐.
말 걸지 말라는데. <laughs>
<laughs> 승질이 좀 더럽네.
얘 NPC 잡아도 되나 이거?
<laughs> 아니. 지금 좀 버그가 있거든? 잠깐만. 자, 퀘스트 한번 받아볼래?
말 걸지 마라 바퀴벌레 뒷다리 같은 녀석아. 유혹한다 뭔데 이거? 우, 아 이렇게 해가지고 막 유혹해야 되나? 유혹한다. 결혼. <laughs> 야, 유혹했다고 갑자기 결혼해주세요가 나오면 어떡해? 거절한다. 여기서 승낙으로 바뀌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? 바로 엔딩이냐 이거 게임?
엔딩이겠지?
<laughs> 그래서 이게 뭔데?
내가 고민 중에 있는 거야. 고민 중에 있는 거.
고민?
아니 이게 퀘스트 받는 거 있잖아. 얘 멀티에서는 어떻게 띄워야 되지?
멀티?
아니 생각해봐. 이 감칠맛 나는 멘트를 퀘스트를 받는 사람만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아깝지 않니?
어떻게 하면 다 같이 볼 수 있게 하느냐? 그러면 그냥 다 띄우면 안 돼?
그러면은 이런 경우 NPC 두 명한테 대화가 겹치면은 이 메시지가 겹칠 수도 있잖아.
일단 그럼 저걸 지워봐봐.
어?
일단 저걸 지워보라고. 말 걸지 마라 바퀴벌레 뒷다리 같은 녀석아.
<laughs> 아, 일단 좀 치우라고. <laughs>
일단 치워봐봐. 언제까지 저거 유혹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나 지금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여튼 이렇게 두 명한테 대화를 걸면서 대화가 겹칠 수도 있잖아. 여기 대화 한번 걸어봐. 어? 그 사이에 나도 다른 NPC한테 말을 걸어버린 거야.
네 숨쉬는 공기가 아깝다. 바닥에 흘린 쌈장 같은 녀석아. 왜 얘도 유혹한단데 근데.
원래는 바퀴벌레 뒷다리 같은 녀석인데 지금 그 메시지가 겹쳐가지고 바닥에 흘린 쌈장이 돼버렸잖아. <laughs> 이렇게 메시지가 겹쳐버린다고.
아, 그러면 한쪽이 퀘스트를 받고 있다 갑자기 없어질 수도 있겠네 그러면.
그치. 파쿠모가 원하는 건 바퀴벌레 뒷다리인데 갑자기 바닥에 흘린 쌈장이 돼버린 거야.
둘 다 원하진 않는데 딱히.
이런 사태가 발생한다는 거지. 그래서 퀘스트를 멀티에서 메시지를 어떻게 띄울까, 이게 고민이라는 거야.
아, 이렇게 될 것 같으면은 복잡하긴 하네.
아니면 그거 할까? 퀘스트를 받으려면 모든 플레이어가 다 있어야 되는 거야. 모두가 다 승낙을 눌러야 이거 그 퀘스트가 받아지는 거지.
그것도 괜찮겠다.
너 한번 해봐.
메시지 또 언제 바꿨어 이것도. 원숭이 엉덩이 냄새가 뭐야 도대체. 어우. 아, 이렇게.
실험용으로 다 보이게 해놓은 건데 원래 너한테만 보이는 거야. 내가 가까이 가서 대화를 하고 이제 거절한다를 눌러주면은 내가 고민하고 내가 아이디어를 내놔버렸어.
나쁘지 않은데? 나는 그 멘트만을 보고 웃었어.
퀘스트 승낙.
원숭이 엉덩이 냄새.